오랜만에 방울복랑금 사진, 영상 올려요. 자, 오늘 영상 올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이 방울복랑금이 가장 잘 자라는 계절이라 생각해서, 네, 생각한 게 아니라 지금 제일 잘 자라죠. 2월, 3월, 4월에 걸쳐서 폭풍 성장을 하는 시기고요. 아마존의 방울복랑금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시죠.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가을에 저희가 커팅을 한번 해줬던 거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돼요. 자, 색깔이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조금 선명하겠죠. 당연히 실물이. 영상은 조금 이렇게 뿌옇게 나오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 한번 보실게요. 이야, 이렇게 보니까 참 예쁘네요. 그리고 방울복랑금은 참 사진으로 사이즈를 재서 드리기가 되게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사이즈가 참 어떻게 재드려야 되나. 저가인 같은 경우 5만원 정도, 5만원, 6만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입장 개수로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되지만, 대체로 저희 아마존에서는, 자, 이 정도 사이즈 보이시나요? 자를 안 가져왔네. 아, 여기 있다. 없다. 아, 저기 밖에 테이블에 있어. 네. 자, 보시면 지금 엄청 많이 자라고 있다라는 게 눈으로 보이시죠? 자, 와, 여기 진짜 하나 <laughs> 여기 대단하네요, 진짜. 이야. 자, 가까이서 이렇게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것처럼 제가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다음 판. 여기는 새끼들이 많네요. 자, 이렇게 심어서, 자, 몰래 뿌리 한번 확인해 볼까? 어이구, 들리지도 않네. 확인해 볼 필요가 없겠네요. 자, 요런 애들을 구매하셔도 지금 참 좋겠네요. 자, 잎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오, 진짜.
14개 정도 나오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저 주먹이 있네. 이런 것도 구매하셔도 지금 키우기 재밌죠, 사실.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도 작은 것도 이런 거 부담 없으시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 6월경에 구매하셨던 분 같아요. 커팅도 했고 구매하시고 여기 그대로 놔두고 가셨는데 이만큼 자랐어요. 머리는 여기 있고 엄청나게 많이 자라줬어요. 자, 한번 천천히 찍어 볼게요. 색깔이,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잎도가 아니라 잎이 매우 크죠. 대형종이라고 하죠. 잎이 엄청나게 크고, 요런 거 보시면은 금이 들어간 녹과 금 부분이 아주 균형을 잘 이루고 있죠. 노란색 금이 너무 많으면 안 좋다는 거 아시죠? 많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실 때, 뭐 저한테 만약에 구매하고 싶으면은 제가 이렇게 골라드리기도 하고요. 네, 이런 거 참 좋네요. 여기 이름을 다 써두셨어요. 자, 천천히 한번 다시 볼게요. 방울복랑금이에요. 자, 요거는 원종복랑금도 하나 있네. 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한 번씩 커팅을 해서 수형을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영상 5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커팅한 새끼들이 많네요. 이제 뿌리를 다 내려서 뿌리를 깨끗하게 내려줘서 이제 앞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1, 2분 내로 종료하겠습니다. 영상은 천천히 한번 그냥 한번 보세요. 자, 많이 가격이 착해졌죠. 그런 만큼 뭐 그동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이렇게 기회를 쉽게 접하실 수 있고, 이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네. 아마존에 있는 방울복랑은 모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요런 것들도 구매하시면 좋죠. 가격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몇 개 이렇게 키워놓으면 진짜 멋지겠네요. 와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가시고요. 저희는 쉬는 날 없이 빡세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주 토요일날 새로운 물건들이 다 들어오니까 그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영상 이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